안녕하세요, 워치비입니다. 오늘은 저렴한 필드워치를 하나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로러스라는 브랜드의 RJ655AX9란 쿼츠 모델입니다. 우선 로러스 하면은 좀 생소할 수 있을 텐데 국내나 아시아권에서는 보기 힘든 브랜드이죠. 바로 세이코의 서브 브랜드로 82년도에 유럽에 런칭한 이래 합리적인 가격대의 제품으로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세이코가 펄사나 알바와 함께 세계 시장에 전략적으로 런칭한 케이스라고 봐야 되겠죠. 로러스는 국내에서는 구입이 쉽지 않아서 이베이나 아마존을 통해서 직구하는 게 쉬울 겁니다. 저는 이 시계를 이베이에서 영국 셀러한테 보증서와 박스 없는 제품으로 배송료를 포함해서 29유로 약 45,000원에 구입을 했죠. 풀세트는 8만원대에 구입이 가능할 겁니다. 개인적으로 박스 있는 제품 구매를 권장하는데 이 박스 없는 EMS 배송은 충격 등에 의해서 고장이나 파손의 원인이 되기 때문이죠. 루미브라이트는 세이코사에서 개발한 야광 페인트 물질을 의미합니다. 일반적으로 루미너스 도료는 방사성 물질을 지니고 있는데 루미브라이트는 이 방사성 물질이 없는 안전한 축광 도료이죠. 소개에는 일반적인 방사성 야광보다 더 밝고 지속력이 좋다고 하네요. 로러스의 이 모델은 서브 브랜드로서 세이코의 루미브라이트 기술이 적용되어 있고 다이얼 전면에 처리가 돼서 일반 시계와는 다른 느낌을 줍니다. 비슷한 가격대의 타이맥스 인디글로 모델들과 비교할 만한데 필드워치로서도 포지션이 많이 겹칠 수 있어 보이죠. 자, 그럼 과연 이 시계가 쓸만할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시계의 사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케이스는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의 직경은 37mm, lug to lug는 42.5mm, 두께는 9mm이죠. 밴드는 나일론 재질의 나토 밴드이며 폭은 18mm입니다. 글라스는 미네랄로 보이며 무브먼트는 일본산 쿼츠가 장착되어 있으며 방수는 100m의 성능을 지니고 있네요. 그리고 특징은 day-date 창이 존재하며 다이얼에 루미브라이트 처리가 되어 있죠. 그러면 시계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계의 디자인은 밀리터리 스타일로 다이얼의 시인성이 좋네요. 케이스의 사이즈는 37mm 밖에 안해서 손목이 얇은 분들도 부담없이 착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케이스부터 살펴보면 sandblast 처리된 스테인리스 스틸이며 깨끗한 마감을 보여주고 있죠. 심플한 형태의 베젤은 살짝 곡선형으로 솟아올라 있네요. 글라스는 플랫한 미네랄 글라스이며 안쪽으로 그린 야광 컬러의 다이얼 판이 보입니다. 다이얼의 인덱스는 외곽으로 초와 분단위 눈금이 있고 그 안쪽으로 시단위의 Arabic index가 위치하죠. 그리고 안쪽에는 더 작게 24시간 표기가 되어 있네요. 상단에는 로러스 스포츠라는 로고가 위치하고 하단에는 루미브라이트 100m 방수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3시 방향에는 day-date 창이 위치하며 중앙에는 시분초 3개의 핸즈가 장착되어 있죠.
이 hands들은 블랙 컬러로 야광 기능이 없는데 이유는 단순합니다. 다이얼 표면이 야광이라서 hands와 index들은 반전이 되어 있다고 보면 되죠. 어두운 곳에서 살펴보면 상당히 밝고 뚜렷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속력도 좋고 발광도 잘 이루어지는데 완전히 어두운 상태가 아니더라도 살짝 그늘진 공간에서도 빛나는 것을 볼 수 있네요. 그러면 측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측면의 두께가 9mm로 슬림하죠. 시계가 작고 얇다고 보시면 됩니다. 용두는 crown guard에 감싸여진 형태이며 좀 작아서 조작이 수월한 편은 아니죠. 용두를 2단을 뽑으면 시분 조절, 1단에서는 날짜와 요일 조절이 됩니다. 다음으로 밴드를 살펴보죠. 그레이 컬러의 나일론 밴드로 나토 밴드 형태입니다. 재질이 뻣뻣하지 않고 부드러운데 너무 흐느적거리네요. 전체적인 품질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길이가 짧아서 17.5cm인 제 손목에서도 거의 끝에 끼워야 하죠. 마치 어린 학생용으로 나온 것 같네요. 길이도 짧은데 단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밴드 loop인데 사실 두 개가 있었는데 고정되는 loop가 뜯어져 나가더라고요. 접착이 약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모로 밴드 품질이 아쉽네요. 저라면은 밴드 줄질을 추천드리며 이 밀리터리 디자인에는 그린 나토 밴드가 꽤 잘 어울립니다. 자, 그럼 후면을 살펴보겠습니다. 후면은 screw-back solid case이며 중앙에 로고와 재질, 방수, 모델명이 표기되어 있죠. 케이스를 오픈하면 세이코사의 VJ33B 쿼츠 movement가 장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이코 계열 브랜드라서 당연히 세이코 move가 장착되어 있네요. 3개의 hands와 day-date 창을 갖춘 쿼츠 movement이며 성능이나 품질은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겁니다. 그럼 손목에 착용을 해보죠. 37mm라서 확실히 작고 아담하게 느껴지네요. 얇고 가벼워서 손목에 착용하고 있단 걸 잊을 정도입니다. 무게가 43g 정도니까 엄청 가볍게 나온 시계이죠. 디자인이 튀지 않고 심플한 편이라서 복장에 제약이 없이 자유롭게 착용이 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줄질에 따라서 다양한 스타일링도 가능해 보이죠. 가지고 있는 18mm 밴드가 한정적이라서 많이 보여드리진 못하지만 이 시계는 나토 밴드 말고도 가죽줄이나 mesh 밴드와도 잘 매치되니까 다양한 연출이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다음으로 시계의 평가를 해보죠. 저는 이 시계를 안 사도 된다, 고려해볼 만하다, 최종 후보에 올린다, 꼭 사야 한다 해서 최종 후보에 올려볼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단점부터 말씀드리면 밴드의 품질을 들 수 있겠네요. 컬러감은 좋은데 질이나 견고함이 부족하다고 봅니다. 그 외에는 이 가격대에서는 충분히 갖출 만한 스펙이죠. 반면에 장점은 루미브라이트 다이얼로 좋은 야광 성능을 보인다는 것과 컴팩트한 사이즈로 남녀노소 손목 둘레에 관계없이 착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세이코의 후광이 있는 브랜드라서 이 브랜드 가치도 나름 있어 보이네요. 저는 이 시계를 단품만 45,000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했지만 여러분이 만약 이 모델을 고려한다면 돈을 더 지불하고서 풀세트로 구입하는 게 나아 보이죠. 10만원도 안 하는 저렴한 가격이니까 부담은 없을 겁니다. 이 제품과 비교해볼 만한 타사 모델이 타이맥스 캠퍼나 MWC, 베르투치 등의 시계들이 있겠네요. 나중에 차차 구입하면서 비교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리뷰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다음에도 다양한 주제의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